자, 문제에서 보니까요. 동생이 집을 출발한 지 십 분 후에 형이 십 분 후에 따라가기 시작해요. 항상 두 가지 케이스가 있지. 자, 동생이 있고 형이 있나 봐. 자, 둘 다 알려준 건 뭡니까? 속력에 대해서 알려줬어. 동생의 속력은 얼마? 일 분에 팔십을 가고요. 동생, 아, 형은 일 분에 백이십을 간대. 그 다음에 이제 속력이 나왔으면 시간 또는 거리가 나오면 되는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시간을 물어봤으니까 난 시간을 먼저 좀 구해보고 마지막에 거리 해볼게요. 그래, 근데 만약에 동생의 움직인 시간을 X분이라고 하면 그럼 형은 몇 분 동안 움직인 걸까를 묻는 거거든. 자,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이 정도가 이거는 알려줄 수가 없고 이건 국어이기 때문에. 자, 봐봐. 동생이 출발했어. 처음에 이제 동생 혼자 움직이지. 몇 분 동안? 십 분 동안. 그러다가 이제 형이 아, 따라갈게 하면서 쭉쭉쭉쭉 가다 보니까 언젠가는 봐봐, 형이 더 빠르잖아. 형이 더 빠르니까 언젠가는 동생을 따라잡은 거지. 그치? 그러면은 움직인 시간은 동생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는데 X분 동안 움직였다면 형은 잘 생각해봐. 형은 동생이 출발하고 몇 분 후에? 십 분 후에 출발했어. 그치? 그럼 형이 움직인 시간은 동생이 움직인 시간보다 몇 분이 적겠구나? 아, 십 분이 적겠구나 라는 생각. 요거는 좀 너네가 그 상황을 잘 이해하면은 어렵지 않게 쓸 수 있거든. 이것까지 만약에 너무 헷갈린다 싶으면 만약에 그냥 이렇게 가정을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동생이 두 시에 출발했어. 그리고 여기에 형이랑 만났는데 형과 만났을 때 그 시간이 음, 예를 들어서 두 시 삼십 분이었다고 한번 생각해보자. 그럼 동생은 두 시에 출발했는데 두 시 반에 형을 만났으면 동생은 몇 분 동안 움직인 거야? 삼십 분 동안 움직인 거네. 동생이 두 시에 출발했어. 그 말은 형은 몇 시에 출발했다는 뜻이야? 두 시 십 분 후니까 아, 두 시 십 분에 출발한 거지. 그럼 두 시 십 분에 출발해서 두 시 반에 만났으면 형이 움직인 시간은 이십 분인 거지. 즉 동생보다 십 분이 항상 적은 거야. 그럼 이제 남은 게 거리인데, 그럼 거리는 우리가 어떻게 구한다? 속력과 시간을 곱하면 돼. 그래서 동생이 움직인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을 해서 팔십 엑스가 됩니다. 한번 표시해보면 동생이 출발, 형과 만났지. 그 움직인 거리가 얼마라고요? 팔십 엑스라고. 이제 형 입장에서 보면은 형도 마찬가지죠. 형도 어디서 출발했어? 여기서 출발해서 똑같이 움직인 거잖아. 여기서 만났으니까 형이 움직인 거리 또한 동생이 움직인 거리가 어때야 돼? 같아야 돼. 근데 보니까 형이 움직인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을 하면 얼마 돼요? 백이십 곱하기 x 빼기 십이 되는 거야. 동생이 움직인 거리, 형이 움직인 거리. 근데 보니까 둘이 움직인 거리가 어떻다? 똑같구나. 그래서 이거 풀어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백이십 전개할게요. 백이십 엑스 마이너스 천이백이 누구예요? 팔십 엑스야.
끼리끼리 합계요. X는 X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그러면 사십 엑스가 천이백이니까 아, X가 얼마구나? 삼십이구나. 그리고 항상 마지막에 주의하세요. 문제에서 원하는 건 뭐야? 형이 출발하는 거야. 형이 집을 출발하고 몇 분 후에 동생을 만날 수 있냐? 즉, 형이 움직인 시간을 원하는 거야. X가 아니라고. 지금 X는 얼마 나왔어? 삼십 나왔지? 근데 내가 구하고 싶은 건 X가 아니라 누구? X 빼기 십. 형이 움직인 시간을 구하고 싶은 거야. 즉 X 빼기 십 하면 얼마예요? 아, 이십 분 후겠군. 여기까지 놓치지 말자.